대한민국이 아프간에서 유일한 승자다. 그렇게 세계는 대한민국을 보고 있습니다. 일주일 전에 만난 한미 북핵 담당자들이 다시 워싱턴에서 만납니다. 노규덕 한국 외교부 한반도평화교섭본부장이 성김 미국 국무부 대북특별대표 초청으로 29일부터 9월 1일까지 미국 워싱턴을 방문합니다. 그리고 미국에선 북한 여행 제재를 해제하는 문제가 연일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아프간 문제로 한반도 문제가 뒷전이 될 거라는 일반적으로 의견이 많은 가운데 한국 정부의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 시계는 여전히 멈추지 않고 돌아가고 있습니다. 먼저 아프간 이야기로 시작하겠습니다. 아프간에서 우리 대한민국이 보여준 탈출작전은 세계의 많은 나라에 한국을 다시 각인시켰습니다. 어찌 보면 이번 아프간 사태에서 국제정치, 외교에서 유일한 승자가 대한민국입니다. 오늘 아프간 이야기는 지극히 개인적인 관점입니다. 아프간에서 작전을 진행한 나라는 많습니다. 그리고 절망적 상황이라는 여러 뉴스가 하루 종일 우리에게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잠깐 생각해보면 이해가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미국과 탈레반이 맺은 협정을 이용해 탈출 방안을 만들었고 모두를 데려왔습니다. 그런데 다른 나라는 이것을 모르고 있었을까요? 알지만 이용하면 안 되는 어떤 이유가 있어서 애써 외면하도록 만든 것은 아닐까요? 탈레반과 협상이 타결되고 14개월이라는 시간이 모두에게 주어졌습니다. 5월 말에 철수하기로 한 시한이 8월로 연장되어 추가로 3개월의 시간이 생겼습니다. 협력했던 아프간 사람들을 탈출시키기에 이 시간이 부족했을까요? 17개월이란 시간에 다들 어떤 노력을 했을까요? 긴박해 보이기만 한 이번 구출작전을 보면 한국을 제외하고 그 모든 나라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작전 시작 전에 대대적으로 작전 계획을 밝히고 이렇게 위험한 곳에서 자신들은 자국민과 자국에 조력한 이들을 결코 포기하지 않는다는 모습을 보여주려 했습니다. 일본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이 나라들이 이렇게 설레발을 치고 공개적으로 홍보부터 하고 나선 이유는 뭘까요? 나라의 이미지가 훼손되는 것을 방지하려 한 것일까요? 미국이 미군 철수를 두고 탈레반과 맺었던 협상 중에는 미군을 비롯한 동맹군의 안전한 철수를 탈레반이 보장한다는 약속이 있고, 미군과 동맹군이 철수하고 난 뒤에도 아프가니스탄이 테러 위험 온상이 되지 않도록 탈레반이 테러단체와 협력하지 않겠다는 약속이 미국과 탈레반 사이에 있었습니다. 2020년 3월에 맺은 이 협정의 조항을 탈레반은 여러 차례 지킨다는 신호를 보내주었고 모든 나라와 대화도 열어놓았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걱정하는 나라가 없었습니다. 7월에 바이든이 철군 번복이 없다는 발표를 할 때에도 모든 나라는 느긋했습니다. 최소한 그렇게 보였습니다.
자국민과 자국군 구출까지는 염려하지 않았습니다. 안심을 하게 하는 정치적 변화도 만들어졌습니다. 권력을 평화적으로 이양받고 국가를 안정되게 건설해야 할 탈레반의 알카에다나 IS는 아프간의 주권과 탈레반 권력을 위태롭게 하는 세력으로 변했습니다. 아프간의 외세가 다시 들어올 명분이 되는 위험한 세력으로 다가오게 되었습니다. 20년 전 탈레반은 알카에다를 감싸고 보호했습니다. 알카에다는 아프간을 찾아온 손님이라며 미국의 인계를 거부하던 모습과는 많이 달라졌습니다. 구소련에 저항하기 위해 만들어진 탈레반은 독립을 추진하던 무장 조직입니다. 미국의 지원을 받았으며 소련이 철수하자 아프간에서 탈레반이 정권을 잡았는데 탈레반이 속한 부족은 소수 민족이 아닙니다. 아프간 전체 인구 중 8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오랜 기간 탈레반이 속해 있는 부족과 다툼을 벌였고 앙숙관계였던 부족을 섬멸한다는 기치를 내걸고 이슬람 원리주의 국가 건설을 내세워 부족에게서 절대적인 지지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무장단체에서 더 발전하지 못한 채 갑자기 정권을 받아 통치를 하려다 보니 국가 운영이 제대로 될 리가 없었습니다. 아프간이라는 독립된 주권국가 유지를 위해 국제정치, 외교에서 무엇을 해야 하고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하는지를 알지 못했고 9.11 사태가 미국의 어떤 의미인지조차 조금도 파악하지 못했습니다. 알카에다를 두둔함으로써 미국 침공을 불렀고 20년을 반군으로 살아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깨달았을까요? 탈레반이란 근본은 변하지 않겠지만 20년 전에 단순 무식했던 탈레반과 상당히 다른 여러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모습이 공항 테러를 대하는 모습입니다. 이슬람 무장단체 IS를 공개적으로 비난했으며 공항 경비와 질서는 미군 담당이니 미국 책임이고 탈레반이 가장 큰 피해자라며 테러와 탈레반이 연계되는 것을 차단했습니다. 미국을 비롯해 아프간에 진입한 외세에 협력했어도 복수하지 않겠다는 말을 연일 하고 있습니다. 죽음을 기다린다는 여성시장의 인터뷰가 있었고 인터뷰 후 행적이 사라져 세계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어떤 유튜버는 최연소 여성시장이 참수되었다고 보도했지만 이는 사실과 다릅니다. 이 여성시장은 탈레반의 묵인하에 독일로 무사히 탈출했습니다. 탈레반에게도 이 여성시장의 안위는 가볍게 볼 수 없는 사안이었던 것입니다. 국제사회에 어떻게 보이느냐를 신경 쓰는 것입니다. 미국 대통령 트럼프와 합의를 통해 약속한 대로 탈레반이 테러단체와 분명하게 선을 긋기로 하고 미군과 동맹군의 철수에 협력하기로 바이든 대통령에게도 같은 약속을 하자 미국과 동맹군에는 다른 문제가 관심사였습니다. 이 나라들이 걱정한 것은 다른 것이었습니다. 도덕적으로 손가락질을 받을 수 있기에 수면으로 올려 논의하지는 못했지만 여러 언론이 심심치 않게 다루었던 문제였습니다. 20년 동안 미국과 동맹군에 직접 협력했거나 국가기관은 아니지만 민간협력에 연루된 사람들, 그 많은 사람들을 감당할 수 있느냐, 최소 수십만 명이 넘을 거라는 그 많은 난민을 국제사회가 감당할 수 있겠느냐는 문제가 생겼습니다. 최악의 인권경시 집단으로 불리는 탈레반의 군사력에서 밀려 쫓겨나는 것도 아니고 탈레반 품에 권력을 안겨주고 철수하는 것이어서 직접 정권을 넘겨주기로 결정한 나라들에는 피할 수 없는 문제가 되었습니다. 욕을 좀 먹긴 하겠지만 정치적으로 약간의 타격은 있겠지만 해결이 어려운 머리 아픈 난민 문제에 해결책이 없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바로 극심한 혼란입니다. 저는 탈레반이 엄청난 기세로 국토를 장악하는 것을 정상적으로 보기가 어려웠습니다. 아무리 국민이 탈레반을 지지한다고 해도 이미 철군하기로 약속이 되어 있었고 미국이 일방적으로 3개월을 연장한다고 할 때도 묵묵히 수용했던 탈레반이 미국과 동맹군을 자극해 얻을 수 있는 이익이 없고 안정된 철군을 위협한다며 자칫 철군을 번복하도록 빌미를 줄 수 있는 그렇게 보일 만큼의 탈레반의 점령 속도는 너무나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주요 도시에 미군이 길목만 지키고 있어도 협상 이후부터 교전 금지를 명시한 협상에 의해 탈레반은 진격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미군은 지키지 않았고 탈레반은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말을 하다 보니 제가 음모론자처럼 되어버렸습니다만 탈레반이 수일 내 수도 카불을 점령한다는 소식과 전열을 정비해 대항해야 할 아프간 대통령의 탈출이 묘하게 크로스되면서 혼란이 극대화됩니다. 아프간 사람들 탈출이 무척 어렵게 되었고 탈출을 원하는 사람들은 공항에 많았지만 몇몇 수송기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비어있는 채로 아프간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작전을 종료한다는 발표를 하루 이틀 간격을 두고 대부분 나라가 해버렸습니다. 지금 세계 뉴스 대부분은 테러 위험과 탈레반의 저지 때문에 더 난민을 탈출시키지 못한다는 암울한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미국과 탈레반과의 협상에서 처음부터 아프간인 탈출 문제는 거론된 적이 없습니다. 공항 테러가 일어나자 난민 탈출을 걱정하던 세계는 구출 시 감수해야 할 위험을 걱정하기 시작했습니다. 어쨌든 이 정도로 마무리되어가는 모습입니다. 아프간에서 외국인을 처형하거나 외국 기업 재산을 몰수하거나 탈레반의 장담과 다르게 부역자들에 대해 정권 차원의 복수가 빈번히 일어나는 모습을 보이거나 IS와 알카에다 같은 테러단체와 연계하는 모습만 아니라면 탈레반은 국제사회로부터 정부로 인정받을 듯합니다. 아프간 사태가 워낙 뜨겁다 보니 한반도 문제가 수면 아래로 내려갈 거라는 예상이 한국과 미국에서 많았습니다. 이런 우려는 북한도 마찬가지였는데 한미연합훈련을 비난했지만 대응하는 모습은 비난과 별개로 매우 소극적이었습니다. 내일부터 한미영 3개국 해군이 연합훈련을 하지만 아직 북한에선 이렇다 할 반응도 경고하는 목소리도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노규덕 한국 외교부 한반도평화교섭본부장이 성김 미국 국무부 대북특별대표 초청으로 29일부터 9월 1일까지 워싱턴을 방문하고 있습니다. 성김 북핵 대표가 서울을 방문해 지난 23일 한미 북핵 수석대표 협의를 했고 한미일 북핵 대표 회담도 연석으로 가졌습니다. 일주일 만에 장소를 워싱턴으로 옮겨 다시 마주 앉아 무엇인가를 협의하는 것입니다. 성김 북핵 대표가 방한할 즈음부터 미국에선 북한 여행 제재 문제가 불거졌습니다. 북한에 미국인이 여행할 수 없도록 현재 강력한 조치를 미국은 시행하고 있습니다. 허락 없이 방문하면 여권 효력이 즉시 취소될 정도입니다. 미국 시민 자격이 박탈되는 것입니다. 바이든 행정부는 공개적으로 북한 여행과 관련해 해제를 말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왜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것일까요? 미국에서 제재 해제를 반대한다는 이유 대부분은 미국인의 안전과 관련된 이유를 말하고 있지만 그 이유에 교묘히 함께하는 것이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 재가동의 일환으로 북미회담과 북한 여행 제재 완화가 거래되는 것 아니냐는 의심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에서 대북 인권지원 단체들이 여행금지 해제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대북 전단을 지원하는 그 단체를 제외하고 인도적 지원을 꾸준히 해왔던 단체들이 여행 해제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현재 행정명령은 북한을 입국하는 것은 물론 북한 기관이나 단체와의 접촉도 금지하고 있습니다. 이번 아프간 구출작전에서 대한민국과 미국은 정치적으로 매우 강한 결속이 생겼습니다. 모두가 알고 있고 이용할 수 있었지만 한국만이 적극적으로 미국을 이용해 성공했고 모든 책임을 져야 하는 피곤한 미국의 한국의 구출 성공은 값진 위로가 되었습니다. 특히나 이번 작전은 인권 문제입니다. 바이든 행정부가 한국에 뭔가 양보한다 해도 미 조야에서 웃으며 받아들일 만한 사건입니다. 이런 종류의 정치적 결속이 강화되면 미사일 주권처럼 전작권도 정치적으로 해결되는 실마리가 될 수 있습니다. 교착된 지 2년이 넘어가는 남북교류와 북미회담, 그 실마리를 마련하려는 한국과 한국의 추진력을 인정하는 바이든 정부가 평화라는 인류 공통의 목표를 위해 한반도를 바라보고 같은 걸음을 내디뎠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